야, 너 나 같이 좀 가야 돼.
또 사람 못 살게 굴려고 또.
너 나랑 일 하나 같이 해야 돼. 따라와.
갑자기 찾아와서 또 못 살게 구네.
안 나와?
예, 갑니다.
리뷰남자. 안녕하세요, 리뷰남자입니다. 오늘은 4월 24일에 공개 예정인 범죄도시4의 제작보고의 내용들을 요약해봤는데요. 주연인 마동석, 김무열, 이동휘 그리고 장이수와 허명행 감독까지 출연하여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러자. 하이라이트로 액션이 점점 몰아치는 그 장면에서는 굉장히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이번 베를린 영화제에서 공개되었을 때 엄청난 호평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 새끼 지금 어디 있어? 영화 상영하다가 재미가 떨어진다 그러면 굉장히 나가기도 하시고 <laughs> 그러신다고. 근데 모든 분들이 되게 환호해 주시고,
특히 마석도와 장이수의 개그씬은 독일 사람들조차 숨이 넘어갈 정도로 꺽꺽대며 웃었다고 합니다.
어떤 개기가 내 차를 건드리니? 넌 누구야?
동석이 형과 지환이 형의 어떤 이제 코믹한 씬들 있잖아요. 꺽꺽거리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좋아하시더라고요.
장이수 역을 맡은 박지환은 독일 현지에서 사인 공세를 받을 정도로 인기가 대단했다고 합니다.
지환이 형이 이제 사람들을 사정없이 웃기는 걸 보면서 독일 사람들이 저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너무 뭔가 부러운 느낌? 그런 것들도 많이 가졌고.
다 완전하네. 보자. 이쪽으로 오시죠. 그렇지.
불법 오락실 사장으로 큰 돈을 번 장이수는
7,000점으로 내려놔라. 자존심 상해서.
이번에도 끌려가서 마석도와 공조를 하게 되는 역할로 나온다고 하네요.
너 나랑 일 하나 같이 해야 돼.
갑자기 찾아와서 또 못 살게 구네.
시끄럽고 전화하면 빨리빨리 받아. 알았어?
그 상황에서 무언가를 믿고 모든 걸 걸었지만 또 한 번 실패하는 장면이 정말 웃기다고 하는데요.
새 인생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이번 범죄도시4는 전작들과 톤이 많이 틀려 느와르 느낌이 가미된 어둡고 묵직한 액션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3편보다 훨씬 진화한 마석도의 복싱 액션도 준비되었고, 특히 메인 빌런 백창기는 기존 빌런들보다 훨씬 강한 캐릭터로 난이도 높은 액션씬을 소화했다고 합니다.
향기 두려움을 느끼는 세포 자체가 없는.
마치 스크린에 말을 풀어놓은 것처럼 화려하고 아름다울 정도의 액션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액션 씬을 보면서 김무열 형의 어떤 그 모습을 보면 한 마리의 정말 말이 뛰어다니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말을 한 마리 풀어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장동철 역으로 나오는 이동휘는 백창기와 애증의 관계로 친구이기도 하지만 배신하기도 하는 그런 감초 역할로 나온다고 하네요. 이번 예고편을 보면 1편에서 나왔던 등장씬과 비슷한 느낌으로 나오는데요.
아, 새끼들아.
3편에선 애매한 추리닝을 입고 나와 시작부터 개그씬으로 보였지만
야, 스톱! 이거 묻지마 폭행이냐?
묻지 마, 이
어, 위험해! 너 말이야.
이번엔 한층 더 커진 몸과 진지한 표정으로 마치 1편을 연상케 하는 카리스마를 보여줍니다.
그러자.
그리고 터지는 마동석표 화려한 복싱 액션.
잘 보면 이번에 새로 등장하는 이주빈도 잠깐 나오는데요. 시리즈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여성 캐릭터인 만큼 어떤 역할로 나올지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민준이 내 거야.
우리 민준 오빠? 호칭 똑바로 하고.
남친 있어요?
아니요.
그럼 번호 좀 주세요.
남편 있어요.
범죄도시 1, 2편에선 같은 형사들,
프로보이드 그거 갖고 와.
이거 폴라로이드예요.
니 차키 드려 빨리.
야, 니 거 줘. 나 이거 USB가 편해.
이거 SUV인데?
특히 반장님의 활약이 더욱더 큰 웃음을 자아냈는데
I like to order salad first. No onion, no balsamic vinegar.
아휴, 영국식 발음을 전혀 못 알아듣네. 발사 어쩐다 그랬다부터 알아봤어. Hello? 우리 Korea police. 바빠서 가야 돼.
3편에선 항상 마석도 혼자 정리하고 뒤늦게 나타나는 느낌으로 웃기긴 했지만
석도야! 형! 석도야! 어떻게 됐어?
저 뒤처리 좀 해줘. 맨날 늦게 와.
별다른 존재감이 없게 느껴져 아쉬운 포인트였습니다.
경찰이란 게 뭐야? 민중의 몽둥이 아니야? 거울이 코밖에 안 보여.
이번엔 추가로 합류한 형사들과의 케미가 좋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비싼 거라 반씩 아껴 먹는다.
좋아 이거.
이게 얼마나 비싼 건 줄 알아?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 임마.
한편 빌런으로 나오는 백창기는 엄청 커진 몸과 더불어 영혼 없는 표정으로 마치 그가 생각나는데요.
저기 안 사자요.
넌 누구야?
전마 손모가지 하나 값은 깎아줬다. 이제 여기는 얼씬도 하지 말라. 알았어.
웬만한 빌런들은 상대도 못하는 마석도를 상대로 엄청나게 몰아붙이는 씬도 나온다고 하니 기존엔 없던 새로운 느낌이 확실해 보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자태와 그 곡선, 네, 그 어떤 여러 가지 어떤 모습들을 보면서 굉장히 설레이기도 한. 제가 만약에 장동철이었다면 매일 따라다녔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한국 경찰 불렀니? 네 친구들?
형님, 제가 다
그리고 등장하는 사실상 범죄도시 시리즈의 또 다른 주연인 장이수.
들어와.
1편에서부터 조연이지만 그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줬었죠.
네, 아닙니다. 우리 아가 시키지도 않지 탄 겁니다. 그가 불법이야. 합법된 지 언젠데. 미안하다.
미안하면 대가리 꿇어라 이 새끼야.
이 개새끼가 죽을라고.
이 개 진짜 죽을라고.
1편에서 장첸에게 죽은 것처럼 나와 2가 나온다고 했을 때 아쉬워하는 관객들이 많았었지만 귀신같이 죽다 살아나 다시 등장해 큰 웃음을 남기기도 했었죠.
칼 맞고 죽다 살아난 뒤로 나 이제 합법적인 일밖에 아니합니다.
너 일로 와, 일로 와. 너 운전 좀 해. 따라와.
그렇게 2편에서 다시 등장한 장이수는 그야말로 씬스틸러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만사.
마형사? 죽을라고 이씨.
이제부터 나만 믿으쇼.
당신 형사 아니지?
티납니까?
3편은 장이수가 안 나와서 재미가 없다는 반응도 많이 찾아볼 수 있었으니까요.
미치겠다. 개새끼네 진짜.
시끄럽고 전화하면 빨리빨리 받아. 알았어?
개새끼네 진짜.
면상이 좋구나.
이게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네.
그렇게 오락실 사장으로 부활한 장이수가 이번에도 거액의 돈을 가로채지만
모르겠다 씨.
마석도의 계략에 빠진 것이었고
말해봐 이 새끼야. 너 그 돈 갖고 튈라 그랬지?
여보세요.
결국 울며 마무리가 되는 그림이 그려지네요.
아, 여보세요. 돌아가면 아이겠나?
여보세요. 야 장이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액션씬은 없지만 화려한 말빨과 지략으로 새로운 느낌의 빌런을 보여줄 장동철인데요.
창기 그 새끼는 두려움을 느끼는 세포 자체가 없는 새끼예요.
이미 카지노에서 비슷한 느낌을 보여줬었던 만큼 이번 시리즈에서 의외로 잘 어울릴 수 있는 캐릭터일 것 같습니다.
개 사람을 죽이려고. 형도 아니에요.
마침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드디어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었는데요.
내가 사람을 진짜 세게 때리진 않거든. 죽을까봐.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마동석표 싸대기.
안 되겠다. 시작해.
범죄도시 1에서 나왔던 장면과 비슷한 느낌이네요. 새롭게 공개된 김무열의 액션과
끝은 봐야지.
짧게 나오는 이동휘의 연기, 그리고 드디어 등장하는 장이수와 마석도.
또 사람 못 살게 굴려고 또.
따라와.
갑자기 찾아와서 또 못 살게 구네.
많은 범죄도시 시리즈 팬들이 기대하던 느와르 분위기에 더해 주연으로 떡상한 웃음 제조기 장이수, 그리고 한창 업그레이드된 액션씬으로 이번 범죄도시 4가 과연 1000만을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되게 환호해 주시고 되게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좋은 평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장이수의 컴백, 오랜 그 경험과 실력으로 이제 영화의 연출을 맡아주신 우리 허명행 감독님의 어떤 기대감, 그런 것들이 아우러져가지고 지금 뭔가 범죄도시 4의 어떤 탄탄하게 지금 받치고 있다.
내가 약속을 했거든.
장이수 오지 말라.
잡아준다고.
들어와.
지금까지 리뷰남자였습니다.
아가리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